이 항암제에 대한 얘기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 항암제는 독약입니다. 그러나 최선의 선택입니다. 이 최선의 선택이라는 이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많은 암 환우분들이 이 독약이라는 이 생각 때문에 최선의 선택을 포기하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원하는 항암제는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항암제는 암세포만 골라서 없애는 그런 약이 우리가 원하는 항암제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그런 항암제가 없다는 것이 우리의 능력의, 과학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그렇다 손치더라도 항암제는 암세포를 직접적으로 타격할 수 있는 유일한 대항무기입니다. 이거 이상 강력한 무기가 없습니다. 단지 암치료 뿐만 아니라 이 치료 효과에 대한 과학적 근거가, 객관적 근거가 명확합니다. 많은 수십 년간 연구하고 임상실험하고 또 치료했던 환자의 증례를 연구 검토해서 확실한 객관적 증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가장 확실한 것이 항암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또 부작용을 우리가 걱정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부작용에 대한 그런 대응책도 충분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약을 이 농도로 쓰면 이 정도의 이런 이런 부작용이 나온다는 걸 우리가 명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따라서 현실적으로 가장 강력한 치료를 포기하는 것 이상 무모한 선택은 없습니다. 그러나 항암제가 암세포만 죽이는 그런 약이 아니기 때문에 또 항암제에만 모든 것을 기대하는 것 또한 무모한 선택입니다.
그래서 항암제를 포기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것을 적절하게 활용을 하고 항암 효과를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현명한 지혜입니다. 항암치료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항암치료가 몸에 주는 해보다도 덕이 훨씬 더 많다는 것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